윤결티비의 윤결이고요.
윤결티비의 누나 이뽀예요. 오늘은 깡이에요. 자, <clears throat>
저 맨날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 마세요.
저희 남매에게 유일한 게 생겼어요.
근데 저가 없었다면 누나도 포카포장을 못할 것 같아요. 그쵸?
응? 포카포장 재료가 있는데 왜 못함?
유튜브 올려야 되는데.
아, 유튜브 못 올린다고?
응. 음, 잘못 말했네요. 유튜브 못 올린다고 해야 되는데.
아, 그리고요, 여러분들. 저희 콘텐츠가 재미없었다면은 새로운 거를 추천해서 댓글로 달아주세요. 댓글로 달아주면은 저희가 한번 댓글을 봐보고 할 수 있는지 물어봐가지고 해보게 해볼게요.
이 영상을 보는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안 드립니다.
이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해주신 분 진짜 천사예요.
근데 그거 마지막에만 하자고 하지 않았어요? 에이,
다음 콘텐츠는요,
뭐 할지
윤결이가 포카 포장을 하는 거예요. 윤결이가 포카 포장을 한다니 기대가 되긴 하네요.
저도 기대돼요. 전 영상 끝나면 슬픔이가 됩니다. 인사, 인사이드 아웃 슬픔이가 됩니다.
맞아요. 저 그리고 영상을 할 때마다 기쁨이에요.
저도요. 인사이드 아웃.
기쁨이. 음.
근데 인사이드 아웃 투도 나왔어.
투는 옛날, 투도 옛날 전부터 나왔었는데.
그러더나? 응. 눈 좀 올려줄게요. 눈 안 보이게 할 거야?
그러면은 안녕.
안녕.
아, 그리고 저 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잊, 잊지 않았죠?
자, 그럼 안녕.
안녕.